안녕하십니까, 김준석입니다. 존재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패와 치욕의 긴 터널 속에서 허덕이던 중국 축구. 바로 그 메마른 땅에 세계적인 전기차 기업 BYD가 그야말로 돈벼락을 쏟아부었습니다. 5년간 총액 7,500만 위안, 우리 돈으로 약 145억 원에 달하는 실로 엄청난 액수입니다. 그리고 이 막대한 자금과 함께 아주 거창하고 그럴듯한 개혁 청사진을 발표했죠. 전문가에게 감독 선임의 전권을 부여하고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논란 많던 귀화 선수 정책까지 뜯어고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존재 여러분. 이 화려한 계획의 포장지를 한꺼풀씩 벗겨내 보면 저는 그 안에서 진정한 의미의 혁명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제 눈에 보이는 것은 그저 반쪽짜리 개혁쇼일 뿐입니다. 노력 자체는 가상하지만 그 속은 고질적인 모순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부터 저 김준석이 이 거창한 쇼의 실체를 속 시원하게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창한 개혁쇼의 서막을 올린 중국 축구협회의 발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이 막대한 돈의 힘을 등에 업은 아주 야심찬 발표였습니다. 첫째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바로 기술총감이라는 직책을 신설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 그동안 온갖 잡음과 비리의 온상으로 지목됐던 행정부처의 간섭에서 완전히 벗어나 각급 대표팀 감독 선임을 포함한 모든 전문적인 권한을 갖는 말 그대로 축구 차를, 즉 황제를 앉히겠다는 겁니다. 축구에 관한 결정은 오직 축구 전문가에게만 맡기겠다는 아주 현대적이고 이상적인 선언이죠. 이제 둘째, 투명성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과거 밀실에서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협회 홈페이지에 감독 선임 진행 상황 공개 시스템을 도입하고 심지어 팬들 앞에서 최종 후보의 공개 청문회까지 열어서 여론을 공식적으로 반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팬들에게 권력을 돌려주겠다는 아주 파격적인 공약처럼 보입니다. 마지막 셋째, 돈으로 성적을 사려 한다는 비판을 받았던 귀화 선수 정책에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중국 슈퍼리그에서는 이른바 1-1 규칙을 도입해서 혈통 없는 귀화 선수를 사실상 팀당 한 명으로 강력하게 제한하고 국가대표팀에서도 그 숫자를 최대 3명까지만 발탁하도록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런 지난 몇 년간 추진했던 무분별한 귀화 정책이 명백한 실패였음을 스스로 세상에 고백하고 인정하는 셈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겉으로만 들어보면 부패의 고리를 끊고 팬들과 소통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국 선수를 키우겠다는 선진 축구로 가기 위한 완벽하고 이상적인 개혁안처럼 들리지 않으십니까? 어느 나라 축구계든 부러워할 만한 조치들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이 그럴듯한 계획이 가진 치명적인 모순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몽의 자, 그럼 이 계획의 첫 번째 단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가장 치명적이고 가장 어이가 없는 그야말로 희극적인 모순이 폭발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중국 축구협회는 기술총감이라는 축구 황제를 모셔와 모든 권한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행정 관료들이 축구계를 좌지우지하던 낡은 시대를 끝내고 세계적인 전문가의 식견으로 대표팀을 재건하겠다는 의지, 박수받아 마땅한 21세기 현대 축구의 흐름에 정확히 부합하는 발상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황제에게 쥐어주는 예산을 들여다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그들은 축구 황제를 원한다면서 정작 그 황제의 주머니에는 거의 거지 수준의 예산을 찔러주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기술총감 그 한 사람의 연봉이 아닙니다. 그가 직접 선발하고 꾸려나가야 할 대표팀의 감독과 모든 코치진, 즉 전체 지도자 그룹의 연봉 총액으로 책정된 예산이 고작 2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32억 원도 채 되지 않습니다. 입었고
이게 얼마나 터무니없는 금액인지 심지어 중국 자국 언론조차 스스로 나서서 이 돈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강등권 팀의 수석 코치 한 명 연봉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라며 현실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세계 최고의 건축가에게 세상에서 가장 웅장한 궁전을 지어달라고 부탁하면서 그 손에는 고작 나무 오두막 하나 지을 돈을 던져주는 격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이 계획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치명적인 모순입니다. 더 노골적으로 비유해볼까요? 중국 축구협회는 지금 페라리의 심장을 원하면서 정작 지갑에서 꺼내려는 돈은 이번에 후원 계약을 맺은 자국 기업 BYD의 엔진 값에도 미치지 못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산이 부족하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인재들의 가치에 대한 명백한 모독이자 그들의 전문성을 얼마나 하찮게 여기고 있는지를 스스로 증명하는 꼴입니다. 최고의 인재를 모셔오겠다는 말과 최고의 대우는 해줄 수 없다는 행동, 이 모순 앞에서 과연 어느 정신 나간 세계적 지도자가 중국으로 향하겠습니까? 이번에는 중국 축구 개혁안의 두 번째 모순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투명성이라는 아주 그럴듯한 약속 뒤에 숨겨진 대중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한 새로운 쇼, 새로운 무대의 위험성입니다. 물론 감독 선임 과정을 전부 공개하고 팬들 앞에서 청문회까지 열겠다는 약속, 언뜻 들으면 얼마나 민주적이고 진일보한 방식입니까? 과거 온갖 비리와 밀실야합의 온상이었던 중국 축구를 생각하면 이것이야말로 팬들이 가장 원했던 조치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 아주 교묘하고 위험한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고도의 전문성과 냉철한 판단력이 요구되는 지도자 선발 과정이 자칫하면 축구 실력보다는 말 잘하고 이미지 좋은 사람을 뽑는 인기 투표나 미인 대회처럼 변질될 수 있다는 끔찍한 위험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전술적 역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대중 앞에서 자신을 포장하는 데는 서툰 진짜 전략가가 내용은 없어도 말만 번지르르하게 잘하는 쇼맨에게 밀려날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팬들의 감성적인 여론이 냉정한 전문적 판단을 압도하게 될 때 과연 중국 축구가 올바른 지도자를 얻을 수 있을까요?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팬들의 목소리를 진정으로 듣기 위한 노력일까요? 아니면 그저 우리는 당신들의 목소리를 이렇게나 듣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주기 위해 잘 짜인 무대 장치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요? 만약 협회 수뇌부가 이미 답을 정해놓고 이 모든 공개 절차를 그저 통과 의례나 요식행위로 진행한다면 이 투명성 쇼는 팬들을 두 번 우롱하는 짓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건 진정한 소통이 아니라 성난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고도의 정치적 행위일 뿐입니다. 더 나아가 이런 방식은 최종적으로 선임될 지도자에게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됩니다. 수백만 온라인 전문가들의 현미경 같은 감시 속에서 자신의 모든 훈련 방식과 선수 기용이 실시간으로 비난과 평가의 대상이 되는 끔찍한 환경, 그런 엄청난 심리적 압박 속에서 과연 어떤 감독이 소신을 갖고 창의적인 축구를 펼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비난을 피하기 위한 소극적이고 안전한 선택만을 반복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전체의 그림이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한편에서는 돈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세계적인 전문가에게 모든 권한을 주겠다고 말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투명성을 약속하지만 인기 투표로 변질되거나 잘 짜인 쇼가 될 위험이 다분한 공개 채용 절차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혁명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썩어 문드러진 근본은 외면한 채 겉으로 드러난 문제만 급하게 덮으려는 땜질 처방에 불과합니다. 비유하자면 온몸이 심각한 병으로 골병이 든 환자에게 근본적인 수술은 하지 않고 그저 화려하고 깨끗한 새 옷 한 벌을 걸쳐주려는 것과 똑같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겉모습, 즉 아이디어 수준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정작 그것을 실행하는 단계에서는 이미 출발선에서부터 스스로 내걸었던 약속을 정면으로 배반하는 치명적인 모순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축구 개혁의 현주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반쪽짜리 개혁쇼의 또 다른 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귀화 선수 정책에 대한 뒤늦고도 씁쓸한 실패 고백입니다. 중국 축구는 지난 몇 년간 자국 선수를 키우는 대신 브라질 출신 선수들을 대거 귀화시키는 손쉬운 길을 택했습니다. 돈으로 실력을 사서 단숨에 월드컵에 가겠다는 계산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월드컵은커녕 아시아에서도 고전을 면치 못했고 대표팀은 정체성을 잃고 흔들렸으며 막대한 돈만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귀화 선수 제한 조치는 바로 이 정책이 완벽한 실패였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외부로부터의 수혈에만 의존하던 비정상적인 방식을 버리고 이제라도 자국 선수 육성, 즉 내실 다지기로 방향을 틀겠다는 선언입니다. 방향 자체는 분명 옳습니다. 늦었지만 반드시 필요한 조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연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요? 지난 수년간 단기적인 성과에만 집착하며 유소년 시스템을 사실상 방치해온 그들입니다. 당장 대표팀의 전력 공백을 메울 만한 수준 높은 자국 유망주들을 충분히 키워내지 못한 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갑자기 외부로부터의 수입 통로를 틀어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작 내부에서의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상태에서 말입니다. 이것은 마치 밥 짓는 법은 배우지 않은 채 매일 밖에서 밥을 사 먹던 사람이 갑자기 식당 출입을 스스로 금지해버린 것과 같은 꼴입니다. 당장 굶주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 개혁안은 장기적으로 중국 축구를 강하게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졌지만 역설적이게도 단기적으로는 대표팀의 전력을 지금보다 오히려 더 약화시킬 수 있다는 치명적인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자니 당장 배도 고프고 뒤로 돌아가자니 이미 실패한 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진퇴양난의 상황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중국 축구 개혁안의 허와실을 하나하나 그 속살까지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최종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이번 개혁안, 물론 일부 긍정적인 방향성을 담고 있다는 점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조각을 맞춰놓고 전체 그림을 볼 때 이것은 중국 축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근본적인 대수술이라기보다는 당장 보기 흉한 겉모습만 급하게 바꾸려는 성형수술에 가깝다는 인상을 결코 지울 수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부분들, 즉 감독 선임 절차나 귀화 선수 정책 같은 피부의 잡티를 제거하고 코를 높이는 시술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국 축구라는 환자의 몸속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거대한 악성 종양은 아예 건드릴 생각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악성 종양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하늘을 찌르는 거대한 야망과 그 야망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는 처참한 현실적인 능력 사이의 근본적인 그림이다.
세계 최고의 감독을 원하지만 그에 합당한 돈을 쓸 수 없는 재정적 능력, 자국 선수를 키우겠다면서도 그럴 만한 유소년 시스템이 없는 인적 자원의 능력, 이 총체적인 능력 부족이라는 본질은 그대로 둔 채 겉모습만 바꾸면 무엇이 달라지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약해질 대로 약해진 심장과 시커멓게 병든 폐는 그대로 내버려둔 채 단순히 쌍꺼풀 수술을 하고 코를 높여서 건강해 보이고 싶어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 더 시급하고 치명적인 문제입니까? 겉모습이 아닙니다. 생명과 직결된 바로 이 내부의 병. 이것이 바로 수많은 돈과 요란한 계획으로도 가릴 수 없는 중국 축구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BYD가 쏟아부은 거대한 돈벼락은 분명 중국 축구의 든든한 재정적 기반을 마련해 줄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돈으로 결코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을 견뎌낼 인내심, 눈앞의 이익이 아닌 10년, 20년 뒤를 내다보는 리더십의 진정한 비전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쥐꼬리만한 연봉으로 세계 최고의 명장들을 사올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이제 그들의 손에는 돈이 쥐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할 것인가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이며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그들의 숙제일 것입니다. 중국 축구의 개혁쇼에 대한 저 김준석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이번 계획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연 진정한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라 보십니까? 아니면 또 한편의 소란스러운 쇼로 막을 내리게 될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 김준석의 분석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를, 더 많은 분들과 이 실체를 함께 파헤치고 싶으시다면 공유를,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 이어질 저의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김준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